자, 조금 전에 생방송으로 전해드렸듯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중앙지법 재판에 출석합니다. 아, 자연인 상태에서의 첫 재판 출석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사저에 돌아온 소식도 준비돼 있습니다. 사저에 복귀한 윤 대통령의 메시지를 두고서도 어, 여야 사이에 말이 많습니다. 어떤 메시지였을까요? 함께 보시죠. 자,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라며 이 사저에 나와 있는 윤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에게 밝혀서 어, 밝혔다고 합니다. 어차피 뭐 오 년 하나, 삼 년 하나 서초동 사저에 팔백팔십육 일 만에 윤 전 대통령은 복귀를 한 겁니다. 윤 전 대통령 복귀 장면 함께 보시죠. 자, 많은 지지자들로부터 환호를 받기도 했는데 이런 모자를, 지지자가 건넨 모자를 윤 전 대통령이 써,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. 자, 트럼프 대통령 얘기 조금 전까지 했는데 어, 트럼프 대통령처럼 마가를 본딴 Make Korea Great Again, 어, 그러면 엠케이지에이가 되겠군요. 요 모자를 지지자가 줘서 쓴 모습도 포착이 됐다라고 합니다. 자, 정익진 변호사님, 다 이기고 돌아왔다라는 어, 내용, 뭐 지지자들에게 한 말이겠죠.
네네.
어떻게 보십니까?
글쎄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지자들의 상상, 상당수조차도 동의하기 어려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오 년 한 것하고 삼 년 한 것이 같습니까? 오 년을 갖다가 만약에 윤 대통령이 오 년을 다 채웠으면 지금 대통령 후보가 달라졌을 겁니다. 그런데 삼 년밖에 못, 못했기 때문에 지금 피선거권에 대해서 문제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는 분이 지금 피선거권 무시하고 출마해가지고 유력한 대선 후보가 된 것이 아닌가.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요, 계엄을 갖다가 했고 그 계엄에 대한 명분이 많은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설득이 된 건 사실이지만 그거하고 지금 오 년, 삼 년이 어떻게 같다고 이야기할 것인가. 무엇보다도요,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딱 한마디로 규정하자면 피고인에게 참패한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 아니겠습니까? 그래놓고 뭘 이겼다라고 이야기하는지 제 입장에선 굉장히 황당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현실을 좀 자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자, 야당에서는 자신 없는 사람이 제스처가 강하다라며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. 김한 의원의 이야기 씨지로 정리가 돼 있는데 함께 보시죠.
원래 자신 없거나 약한 사람이 제스처가 강한 편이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. 자, 뭐 그건 그렇고 윤 전 대통령이 산책하는 모습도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. 함께 보시죠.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상가 지하 일 층에 경호팀 다섯 명을 대동해서 삼십 분가량 산책을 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. 곽 의원님, 이 다시 뭐 제삼의 어 뭐 단독주택으로 다시 한번 옮길 것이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럴 계획이 있는 겁니까?
어, 아무래도 이제 경호 차원이라든지 보안 문제 때문에 저렇게 이제 어, 아파트형 주거시설에서 계시기에는 좀 불편한 면도 있을 거고요. 경호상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저께 그 복귀하시면서 하신 그 이야기를 가지고 뭐 정치에 관여하려는 것이다, 뭐 이런 식의 조금 한 발 더 나간 해석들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어제 그 장면들을 보니까 이제 오랫동안 사셨던 아파트에 복귀하시면서 주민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일찍 오시면 어떡하냐, 또 어, 뭐 이런저런 정치적 상황도 말씀하셨을 거고요. 그에 대해서 아마 어, 대통령으로서 복귀 이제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들어오신 것에 대해서 아마 그 지지하셨던 주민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중에 저런 말씀을 하신 것으로 보여지고요. 또 이제 오늘부터 재판이 시작되는데 어, 본인 입장에서는 지금 내란 부분에 대해서 국화, 국호문란의 목적이 없었다, 이런 부분을 지금 강조하고 있고 어, 무죄를 어차피 다퉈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재판에 임해야겠다 하는 그런 제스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음, 예, 네, 네.